네, 안녕하세요. 송행수 변호사입니다. 아, 지난번 예고한 대로 오늘은 이제 사건 이야기보다는 아, 제 개인적인 소개 말씀을 드릴게요. 뭐 제 개인, 저 개인에 대해서 <laughs> 관심 있으신 분들도 있고 뭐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 이름은 송행수이고요. 어, 로스쿨이 아니라 사법시험 세대입니다. 아, 그리고 어, 청주에서부터 그 검사 공직생활을 시작을 해서 어, 대전에서 변호사를 개업을 했습니다. 아, 주로 형사부 업무를 좀 많이 했고 형사부 업무에 재미를 들여서 어, 좀 언론에도 보도되고 했던 뭐 대전의 육교 살인 사건들, 그런 사건들을 처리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. 어, 그 사건은 검찰청에서도 뭐 올해의 사건 뭐로 많이 어, 지정이 돼가지고 어, 있었고, 이천이십오 년 올해도 그 케이비에스 이티비의 스모킹건에서 어, 제가 직접 출연해서 그 육교 살인 사건에 대해 가지고 어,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것이 계기가 돼서 스모킹건에 지금 한 다섯 번 계속 출연을 했습니다. 그 스모킹건 송행수 변호사 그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, 케이비에스 이에서 방송하는 스모킹건에 어, 제가 그 패널로 어, 출연해가지고 그 방송을 어, 이지혜, 그리고 안현모 두 훌륭한 <laughs> 그 진행자들과 함께 방송을 하는 모습을 어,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지금은 그 부장검사 출신, 네, 그 권현유 변호사와 같이 사무실을 꾸려나가고 있고, 어, 저희 사무실은, 어, 병원으로 치면은, 어, 동네 병원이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수술을 진행을 할 수 있는, 어, 적어도 이 차 의료기관에 해당하는, 어, 좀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위주로, 어, 처리, 처리할 수가 있는 그런 변호사 사무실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성공률에 대해서, 어, 말씀을 드리자면은, 어, 성공률 자체는, 음, 매우 높습니다. 근데 성공률 가지고 자랑할 수 있는 건 못 됩니다. 쉬운 사건만 맡는 사람은 성공률 높, 높을 것이고, 어려운 사건만 맡는 분들은 실력이 아무리 높아도 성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겨우겨우 그래도 한 건 한 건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래도 높은 성공률을 아직까지는 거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, 어, 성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.
그리고 혹시라도 인터넷 검색을 하시다 보면은 제 이름으로, 어, 의외로 제가 이제 그 법 쪽에보다는 정치계 쪽에서 제가 검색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. 어, 나무위키에 제 이름을 쳐봐도 아마 그 변호사라기보다는 정치인으로서 많이 뜨는데, 현재는, 어, 현실 정치에서는 손을 놓고 있습니다. 현재는 정말 성실한 변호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때 이제 정치를 많이 할 때는 그, 그 중앙에서 상근 부대변인 역할까지 하게 되면서 뭐 아홉 시 뉴스에도 가끔 얼굴을 비치고, 예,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지금은 하나의 이제 추억이 됐네요. 예, 지금은, 어, 많은 국민들을 생각하는, 음, 정치인으로서가 아니고 저희 사무실을 찾아주시는 정말 간절하고 안타까운 의뢰인을 위해서 이 한 몸 바쳐서 일하는 지금 변호사로 <laughs> 활동하고 있습니다. 어, 저 유튜브로 앞으로도 이제 종종 찾아뵐 것이고요. 어, 저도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하는지 초보자이지만, 어, 가능하면은 꾸준하고 성실하게 이렇게 동영상을 조금씩 찍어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제 짧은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는 또 법률적인 이야기를 할 텐데요. 다음부터는 이제 음주운전은 더 깊은 이야기 드렸지만 음주운전 여기까지 하고, 다음 동영상부터는 성범죄, 예, 그 부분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